탈모 약만 놓고 보자면 한 달에 나간 돈이 한 뭐 칠, 팔만 원?
음.
뭐 이 정도밖에 안 돼요.
음.
근데 문제는 뭐냐면 육 개월 쓰고 그만 쓰고가 아니에요.
음.
아,
계속
평생
죽는 날까지
쓰니까.
평생 써야 되는 겁니다.
먹어야
남은 인생.
평생. 남은 인생 계속 써야 되는 겁니다.
된다. 아.
음.
아무래도 정치적인 발언이었다라고 생각할 수밖에 없는 게 이 탈모약을 그렇게 많이 쓰는 친구들이 이십, 삼십 대 남성들이라는 거예요.
네.
근데 이십, 삼십 대 남성들의 경우에는 사실 민주당이나 이재명 대통령의 가장 취약한 지지 기반이거든요.
아.
그걸 노림수도 있고 어쨌든 간에 건보 재정 그리고 국민연금 이거 부담해야 될 사람들이 다 이십, 삼십 대 젊은 세대잖아요.
아. 예.
근데 이분들 사이에서 굉장히 많은 맞아요.
아, 우리는 돈만 내기만 하고 혜택은 없다.
박탈감이 엄청난 거죠. 이 젊은 층이 혜택을 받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이 젊은 층 입장에서도 야, 내가 내 돈 내고 나도 혜택을 받는다라는, 그러니까 아, 돈 내는 보람이 있네.
음.
를 느껴지게끔 만들기 위해서 이런 얘기를 꺼낸 거 아닌가 싶은데 의사단체 중심으로 굉장히 이제 반발이 심하죠. 어.
탈모약 이슈가
응.
네.
아, 이건 뭐
갑자기 이제 건보 적용이 돼야 된다 뭐 이런 이제 논란이 좀 있었잖아요.
네.
고란 기자님의 최대 관심사.
아, 그렇습니까?
어, 최대 뭐 관심사.
네.
<laughs> 아니, 근데 뭐 개인적으로
네.
예.
어, 이게 그 다들 고민 없으시겠지만 상당히 고민이 많습니다.
예.
네.
아.
저도, 저도 어렸을 때 굉장히 풍성한 모발을 자랑해서 이거 어떻게 하면 좀 숱이 적어 보일까를 고민했던 사람인데 이제 <laughs>
탈모약이요? 지금 뭐 부, 부분 가발이세요? 아니 뭐, 아니 많이 있으실 것 같은데.
부분 가발 아니고요.
아.
예.
제가 여기 그 사쪽이죠. 여기가 약간 비어가고 있어요.
아, 이 정수리 쪽이?
아.
네, 맞아요.
그래서 뭐 이렇게 후카실 좀 넣으셨어요?
지금, 지금은 약간 아까 전문가의 도움을
네, 분장실이
그쵸, 그쵸.
받아서 지금 이렇게
해주셨어요.
아,
예.
네.
예.
부풀려놨는데 그냥 있으면 정말 여기가 다른 데는 괜찮거든요. 근데 여기가 너무 없어요.
아, 그래요?
예.
아침에 제 모습이 너무 초라하잖아요.
어, 그래서 이 개인적으로 말씀을 드리자면
그리고
예.
그 탈모약 같은 가운데 뭐 이렇게 조금 뭐 이렇게 싸게 하면 좋다 이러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제가 미국에 있다 왔는데 그때 지인이 그 이게 상품 말이 되겠죠?
예.
아, 예, 하세요.
미녹실을 사다 달라고 그러더라고요.
미녹실.
아.
네, 그래서 이제 코스트코 가가지고 대량으로 샀는데 사는 김에 제 것도 샀거든요. 근데 이게 한국에서는 되게 비싸게 판다라고 하더라고요.
아.
아, 그게 탈모약이에요?
어, 미국에서는 이제 싼데. 네, 그렇죠. 탈모약이죠. 그래서 그걸 대량으로 사갖고 와서 바르고 있습니다.
음. 아, 바르는 거예요?
<laughs> 네, 여기다 이렇게 살짝 이렇게 바르는 거예요.
아, 아, 좀 나아요, 그러면?
음.
오, 네, 네.
머리 나아요?
어, 그 뭔가, 어, 약간 뭐랄까.
덜 빠져요?
아, 아니, 이거는 심정적인 게 아니고 진짜로 뭔가 나는 것 같고 덜 빠지는 것 같고, 맞아. 그런 느낌 들어요.
어.
어.
나눈 거면 기적인데 이거는?
아, 그래요?
아, 나는 건 아닌가?
<laughs> 네, 과장 광고 같은데.
아무튼. <laughs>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아.
아무튼, 어, 되게 만족하고 있어요.
아, 아, 원래 이제 뭐 나- 나기도 계속 나고 이제 빠지기도 계속 빠질 텐데 그 빠지는 걸 막아주면 나는 게 좀 더 훨씬 커 보일 수는
음.
그럴 수 있겠죠.
있겠죠.
음, 뭐,
어.
음.
아무튼, 네, 개-, 개인적으로 만족하고 있습니다.
어, 미녹실?
네, 민-, 마이녹실, 미녹실 뭐 이렇게 부르더라고요.
마이녹실.
어.
어.
음.
비싸요, 하나에?
그때 제가 코스트코에서 살 때는 막 대량으로 사가지고 십오 달러 뭐 아, 뭐 안팎으로 샀던 것 같은데 한국에서는 한 삼만 원에 판다고 하더라고요.
아. 아니, 미국은 그 의료보험도 안 되는 걸 텐데 싸고 왜 우리나라는 이렇게 비싼 거예요?
아.
모르겠습니다. <laughs>
<laughs> 아, 그 얘기가 아니었구나.
아, 근데 우리나라도 탈모약이 이제는 많이 싸지긴
네.
아, 맞아, 싸져요.
했어요. 처방받으면.
근데 탈모약을 보자면 사실 그게 이제 제네릭이 있고 월, 오리지널이 있잖아요.
네. 음.
음.
오리지널은 비싼데 제네릭은 굉장히 싸요. 그래서 일단 그 탈모 약만 놓고 보자면 한 달에 나간 돈이 한 뭐 칠, 팔만 원?
아. 음.
뭐 이 정도밖에 안 돼요.
음.
근데 문제는 뭐냐면 이 그 이게 뭐 한 육 개월 쓰고 그만 쓰고가 아니에요.
음.
아,
계속
평생
죽는
쓰니까.
평생 써야 되는 거죠.
남은 인생.
날까지 먹어야 된다.
평생. 남은 인생 계속 써야 되는 겁니다.
아.
아, 그래요?
음.
아, 그러니까 약간 그런 부분에서 이제 부담이 될 수 있다라는 거고요.
아.
월별 나가는 돈만 치면은 그렇게 많이 부담스러운 수준이 아닌데 이 얘기가 나온 이유가 이재명 대통령이
음.
아.
업무보고에서 이제 말을 한 거잖아요.
네.
그런데 이 얘기가 왜 나왔을까를 보자면 사실 저는 약간 아무래도 정치적인 발언이었다라고 생각할 수밖에 없는 게 이 탈모약을 그렇게 많이 쓰는 친구들이 이십, 삼십 대 남성들이라는 거예요.
음.
네.
근데 이십, 삼십 대 남성들의 경우에는 사실 민주당이나 이재명 대통령의 가장 취약한 지지 기반이거든요.
어.
그러니까 이들에 대한 그 약간 그걸 노림수도 있고 또
아.
아.
하나가 뭐냐면 사실 이 어쨌든 간에 건보 재정 그리고 국민연금 이거 부담해야 될 사람들이 다 이십, 삼십 대 젊은 세대잖아요.
아. 예.
근데 이분들 사이에서 굉장히 많은 맞아요.
음. 아, 우리는 돈만 내기만 하고 혜택은 없다.
박탈감이 엄청난 거죠.
음.
병원은 맨날 저 아저씨들 다 가는 것 같은데.
맞아요, 맞아요. 그러니까 이제 이 젊은 층이 근데 요거를 하면 이 젊은 층이 혜택을 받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이 젊은 층 입장에서도 야, 내가 내 돈 내고 나도 혜택을 받는다라는 그러니까 아, 돈 내는 보람이 있네
음.
음.
를 느껴지게끔 만들기 위해서 이런 얘기를 꺼낸 거 아닌가 싶은데
음.
납부
네.
특히 음, 맞아요.
효능감을 주기 위해서.
근데 이제 의사단체 중심으로 굉장히 이제 반발이 심하죠.
<laughs> 네.
어, 왜냐하면 애매하게
아, 정은경 장관이 대답을 예,
했죠. 예,
했어요. 어,
이거는 좀
이거는 좀 어렵다.
네.
우선순위에 두기 어렵다고
예.
맞아요, 맞아요.
얘기했어요.
왜냐하면 건보 재정이 올해는 이제 흑자인데 내년부터 적자로 돌아서거든요.
어. 네.
네.
그 적자 규모가 이제 앞으로 어마어마하게 불어납니다.
음.
근데 여기다 사실 이게 이게 계산해 보면 탈모를 건보를 적용하게 되면 이걸 이제 본인 부담률을 얼마나 할 것이냐 뭐 기타 등 여러 가지
그렇겠죠. 음.
네.
계산에 따라서 다 다르지만 대강 천억이라고 얘기를 해요.
음.
아.
그럼 이게 무슨 건보 재정이 그렇게 큰 부담이냐라는 건데 그런 <laughs> 얘기를 하더라고요.
음.
지금은 지금 약간 이렇게 뭔가 처방을 받는 사람이 예를 들어서 백 명이다라고 하면 건보가 되면 이백 명, 삼백 명 이게
아, 다 받는다?
그렇죠.
그렇죠.
얼마까지 늘어날지 알 수 없다는
그렇죠.
그렇지.
거죠.
우리 모두 예비 탈모인이기
맞아요, 맞아요.
그래요.
때문에 예, 뛰어들 수
어.
지금부터 이제 약 먹겠죠.
있죠.
예.
네.
네.
그래서 이게 과연 그럼 아까 말한 대로 이게 진짜 생존의 문제냐라는 얘기를 들어서 이 천억이 어느 정도냐를 봤더니 왜 항암 치료에서 신약 나오잖아요.
아. 아. 예.
그 신약이 나오면 그거 신약 한 개당 한 천억 정도 한다라고 해요. 건보 적용하게 되면.
아.
예.
근데 이게 뭐 신약 적용이 안 돼가지고 진짜 뭐 엄청 부담을 느끼는 그런 환자, 암 환자들이 많잖아요.
음.
그러면 그렇게 신약을 하나라도 건보를 추가하는 게 더 맞지
그치.
네. 네.
않느냐.
예.
더 급한 사람들한테는.
맞네요.
저도 반대입니다.
네.
소신 발언.
그리고 이렇게, 어, 그리고 <laughs> 맞아요, 맞아요.
<laughs> 갑자기?
네.
그리고 이렇게 되면 사실 어쨌든 건보가 아까 제가 적자라는 말씀을 드렸잖아요.
예. 예.
내년부터 적자로 돌아선다라고 하면 탈모 이것까지 건보를 넣으면 어쨌든 간에 건보 지출이 많아지잖아요.
예.
그럼 결과적으로는 건보료를 올릴 수밖에 없어요.
아.
그렇죠.
어, 그것까지 생각하게 되면 <laughs>
그만합시다. 건보료 인상 좀.
어, 건보 근데 이거 적용되는 거 줄일 거 진짜 많아요.
예.
아.
예, 보다 보면 아, 너무
예.
네.
너무 낭
감기약 이런 건 이제 하지 마요, 건보.
그럴래요?
예.
아, 그리고 이렇게 되면은 이거 처방받는 사람 늘지만 약값도 좀 오르지 않겠어요?
<laughs>
그럴 수도 있죠.
네, 저는 그렇게 될 것 같아요.
약값 같은
아.
아, 수가가 정해져 있나요?
경우에는 오히려 이게 정부에서 약값 통제에 들어가잖아요.
네.
그래서 오히려 제약회사에서는 지금 약간 반대하고 있습니다.
아, 반대해요.
예.
음.
아.
알겠습니다. 하여튼 뭐 네.
근본적으로 탈모에 대한 인식을 좀 바꿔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어, 그런 얘기 하는 분 많아요.
아.
네.
어.
그러니까 탈모가, 그러니까 우리가 질병이라고 하는 게 뭐 예를 들어 암이든 뭐든 신체의 기능이 악화돼서 기능을 못하고 이제
네.
음.
그런 게 질병인 건데, 탈모는 이제 우리가 이제 뭐 미관상의 문제라고
예. 네.
음.
생각을 하지, 이게 머리가 없다고 해서 내가 살아가는데 지장 있는 건 아니잖아요.
음.
신체의 기능 측면에서.
음.
그럼 탈모를 부정적으로 보는 그런 미적 관점을 바꿔야 된다.
여성분들이 그렇게 안 좋게 봐서
그거를
아, 전 바꿨어요.
남자들이 예?
아, 신 기자님 그걸 자신 있게 말할 수 있어요?
이, 네.
<laughs>
아니, 아니 여성분들이 뭔
아, 그러니까 왜냐하면 요새 남녀노소예요, 탈모는.
아이고.
그러니까 머리가 적다고 해서 안 좋게 보는 그 시선을 바꿔야지, 이거를 갑자기 질병으로 해버리면 희귀질환 이런 사람 중증질환도 얼마나 많은데 그 사람들 다 지원해주고 하는 거면 모를까.
예. 어. 아니 그러니까 어.
이게 먹고 사는데 지장이 있어요?
있어, 있어. 있기는 있죠. 예.
생존의 문제다.
예.
네.
네.
라고 보는 쪽이 있고 이제 아니라는
예.
그, 예, 이건 뭐 이견이니, 이견이,
쪽도 있고 어.
예.
예.
그래서 실제 건보 적용이 되기까지는 많은 사회적인 합의가 있어야 될 거다라는 거죠.
의견이니까. 음.
아,
음.
음.
알겠습니다. 그래서 이것 때문에 또 탈모 뭐 무슨 주가 관련해서 또 막 뜬 것도 있고 테마주였죠?
아, 이거 다 테마주예요, 테마주. 예,
예.
예.
테마주예요. 네, 네.
알겠습니다. 아,
<laughs> 전대협에서 연락 옵니다, 지금.
아, 근데 이렇게 되면 모든 무슨 미용시술 뭐 이런 거에도 다
<laughs> 예.
맞아요.
해달라고 할까봐
그럴 수 있죠. 예.
예, 맞아요.
저는 약간
그렇지.
예.
선은 있어야 되지 않나.
<laughs> 네, 네.
개인 의견입니다. 네.
네. 자, 여튼 아, 탈모 약까지. 이건 뭐 대충 결론이 좀 나왔네요. 탈모에 대한 인식을 바꾸는 게 우선이다. 그리고 여기까지 적용시키는 거는 아,
아,
전대협, 예.
바람직하지 않다. 형평성에도 어긋난다는 게 우리 신혜원 기자님의 소신
지금
지금 계속 거봐 질문 올라오잖아요.
발언.
뭐요?
뭐라고요?
대머리랑 결혼 가능하냐고 <laughs> 지금.
아, 이건 확실히 좀
아, 그러니까 이렇게 우리가 웃고 떠드는 문화를 바꿔야 된다니까요.
음.
그러면 이걸 울어요? 아, 그러니까 이런 거예요. 저 이게 사람의 심정이랑 미감이라고 맨날 얘기하시니까.
네.
근데 내가 같이 살아요. 그러다가 이제 배도 나오고 머리도 까져요. 그럼 그 사랑으로 함께 가는 거예요, 평생을.
네. 그렇죠.
근데 이제 누굴 만났을 때 처음에 이제 없어요. 그럼 이제 사랑할 때까지 이제 많은 마음이 필요하다고요.
음. 어떤 마음이죠?
<laughs> 더 사랑하는 마음이 많이 필요하다고.
더 사랑하면 되잖아.
아, 그치. 그럼 되죠. 근데 이게 <laughs> 머리가 없는 분들 입장에서는 그, 그걸 장벽을
어.
음.
아, 그렇게 따지면 키 작은 사람은 키 크는 약도 다 건보해주게요?
올라가기 힘들다. 아니, 뭐 그 말도 맞네요.
그래서 그게 나왔어요.
맞습니다.
성, 그럼 성장도 성장 호르몬 주사도
예.
<laughs> 아예
예, 아,
건보해 주는 거냐? 막 이러면
맞네, 맞네.
비만약도 다
어, 해주는 거냐?
아,
건보해주고 성장 호르몬 주사도 다 건보해주게. 한도 끝도 없다 이거죠.
맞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제가 받아들입니다.
알겠습니다.
<laughs>
자, 그래서 결혼 가능하다 이거죠.
예, 가능합니다.
예, 여성분들은 이제 그렇게 갑니다.
예.
네, 대머리하고 놀리는 거 없습니다, 이제.
아, 놀려본 적은 한 번도 없어요.
놀리면 안 돼요.
마음속으로 놀렸잖아.
예. 아, 안 놀렸어요.
솔직히 얘기합시다 우리.
아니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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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요. 놀린 적 없어요.
그 대머리 무슨 컨텐츠 나오고 그거 보고 막 웃었잖아요. 안 웃었어요?
안 웃겨요.
아, 안 웃겨요?
어, 예.
확실하죠?
아, 이제 남 일이 아니라서 안 웃겨요.
<laughs> 슬프다.
네.
맞아요. 남 일이 아니다.
네.
아, 아 우리 고란 기자님이 가장 또 예.
네, 맞아요. 지금 이렇게 고개를 숙이면 안 됩니다.
<laughs> 빳빳하게 들고 계시고.
네, 고개를 숙이면 안 돼요.
아, 근데 여성분들 탈모가 많군요 요즘에.
어, 요즘은 진짜 남녀노소를 가리지 않는다는 표현이 정확히 맞아요.
음.
음.
그 환, 원래 여성분들은 예전에 탈모가 없었던 것 같은데.
이게 유전적으로 뭐 없다라고 하는데 지금 환경이 워낙 많이 변화했기 때문에 네, 네.
예. 환경 변화, 스트레스도 많이 받으시고.
음.
음,
그렇죠, 그렇죠.
예.
스트레스가 진짜 만악의 근원입니다.
음.
알겠습니다. 자, 그러면 나중에 탈모 보험 같은 거 안 나올까 싶긴 한데, 어, 보험에도 늘 점검이 필요합니다. 내가 가진 보험들 너무 보험료가 많이 지금 책정된 건 아닌지, 아니면 내 보험들 불필요한 거 좀 없앨 건 없는지, 아니면 내가 이건 꼭 넣었어야 되는데 내 나이 때 내 건강이면 이건 넣었어야 되는데 빠진 건 없는지, 이런 것들을 잘 보고 리모델링 한번 하시고, 아, 또 여러분의 주머니 사정도 잘 챙기시라고, 아, 일육사사 일이삼육 번에서 더 착한 보험 파트너스가 그 상담을 잘 해드리고 분석을 해드리고.
아. 음. 저는 저 광고를 보면서 저 밑에 있는 전화번호의 주인은 누구세요?
네. 일육사사 일이삼육이요?
아니요. 공일공.
공일공.
핸드폰 번호?
아, 그
아, 저거요?
네.
보험 정리해 주시는 분이죠.
<gasps> 와, 그러면 이십사 시간 가능하다는 게.
아, 그럼요. 개인
네, 저,
어,
사업자인데 그럼 열심히 해야죠.
네, 저분 이렇게 만나면 눈이 벌게요.
와.
밤새 잠을 못 자갖고. 네. 일육사사 일이삼육 번입니다.
네.
거기로 전화하셔서 아, 상담 예약하셔도 되고 바로 상담하셔도 되고요. 친절하게 여러분의 보험 상황을 점검해드리고 또 잘 짜드릴 겁니다. 자, 고란 기자님, 아, 오늘 너무 알찬 내용들 많았고요. 대단히 감사하고, 그리고 아, 함께 또 위로를 우리 시청자분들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고개 숙이지 않겠습니다.
네.
네.
<laughs> 인사 거기 들고 가겠습니다.
네, 고개 들고.
예.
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잠시 후에 저희는 양향자 의원님 모시러 갑니다.
감사합니다.